이 X 모델은 이게 멋있죠. 아, 이미 타이거 동생의 또 새 차예요. 이거 2022년 시골쥐 동생 이 쉘비 GT. Yes, let's go. 틴 루이에 와서. 자, 안녕하세요. <laughs> 또 가족들하고 캘리포니아에 가서 여행을 마치고 며칠 안 됐는데 또 제임스를 만나러 아틀란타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BWI 공항에 역시 왔어요. 새벽같이 또 왔는데 Priority Pass에서 새로 그 Chesapeake 클럽이라는 데를 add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라운지를 가서 어떤지 구경을 하고 비행기를 타러 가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가 Concourse E 게이트가 있는 데인데 들어오자마자 지금 아이들 노는 playground를 지나면은 왼쪽에 있는데 여기는 입구도 훨씬 좋으네요. Oh, hi. Good morning.
How are you doing?
Good, good. This is my ID.
Yeah, if I could just see your priority pass. Okay, you're awesome.
Okay.
Thank you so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Enjoy. So restrooms are in the back and there's some like breakfast items up front.
Okay, thank you. 여기는 이렇게 또 비즈니스 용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오른쪽에 있고요. 앉아 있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으네요. 와, 여기 공간이 참 넓고 좋으네요. 샤워장은 없겠죠? 네, 그냥 보통 화장실 정도. 네, breakfast area가 있고요. Good morning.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여기 바도 있는데, What do you guys have?
지금 여기가 그 체스픽 라운지라는 곳이고요. 그 클럽 BWI에 비해서 공간이나 이런 거는 훨씬 더 넓고 조용하고 복잡하지 않고, 근데 한 가지 나쁜 점은 그 클럽 BWI는 뭐 조그만 음식이라도 이렇게 따뜻한 음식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laughs> 시리얼하고 빵 그리고 뭐 커피 뭐 요 정도. 그게 조금 아쉽네요. 근데 아무튼 볼티모어 워싱턴 인터내셔널 에어포트 안에 이렇게 뭐 골라서 올 수 있는 라운지가 생기니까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간단하게 먹고 비행기를 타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체스픽 라운지에서 나와서 델타 비행기 타는 이제 D, Concourse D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laughs> 잘했어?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유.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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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많이 기다렸지?
그냥 그래서 나가는 그 두 군데가 있나 봐.
아, 그래?
그래서 인터내셔널 쪽으로 그냥 나간다고 그랬거든.
오케이, 가자. 자, 지금 아틀란타 도착해서, 아, 두부 오랜만에 두부 타고, 야, 진짜 오랜만이네요. 자, 이제 웅이 동생이 또 시애틀에서 와서 시골쥐 동생 차를 타고 한번 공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자. 아, 어제 이 시골쥐 동생 이 쉘비 GT를 김치죠. 탔는데 와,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게 카메라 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이렇게 실제로 보는데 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정말 이 그 자세가 와, 이 부분이 보통 이 머스탱보다도 훨씬 넓거든요. 얼마나 넓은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타고 이렇게 달렸을 때 그 롤링 같은 것도 정말 잘 잡아주고 부릉부릉 한번만 해보자. 자, 엔진 소리가 아주 예술이에요. 해봐봐, 해봐봐. 아, 해봐봐. 아, 밟아줘.
야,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보니까 526 horsepower더라고.
잘 나가.
자, 이제 타이거도 join을 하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나가네.
야, 여기도 붕붕 빨리 붕붕 소리 좀 내줘.
이건 스피커로 해야 돼요. <laughs> 내 입을 해줄게.
여러분, 지금 이제 아틀란타에서 저희 이제 친한 동생 타이거 동생 가게죠. 캡틴 루이에 와서 저녁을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네. 들어가자. 와, 사람들 많다.
아,
아우.
케이준 프라이 맛있어요.
꼭 그 맥도날드 건데 한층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
바삭바삭한데?
그지?
나 그거 너무 좋아. 나는 그 프라이를 이렇게 눅눅하게 만든 애들 있잖아.
맛있지?
그러니까 그 Five Guys 가면 햄버거는 맛있는데 프라이가 나는 마음에 안 들어. 그거 좀
난 이런 맥도날드 프라이 같은 게 좋아.
그치.
와,
와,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준비성 최고.
지금 crawfish랑 있는 것 같아.
이거 형 그거 아니야? 그 도넛.
넷플릭스는 나 산지 진짜.
맞아. 사장님 너무 잘 먹었어요.
아, 아니 왜 저한테 돈 내고 드실 건데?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잘 먹었지.
알았어요.
너무 잘 먹었어 진짜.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었어. 자, 여러분, 저희 시골쥐 동생 새 집에서 2박 3일 잘 머물고 이제 저희 또 남자 셋이 타이거 동생네로 이제 갔다가 이제 각자의 집으로 또 가보려고 합니다. 좀 아쉬운데 이제 또 가보실게요. 자, 저기 지금 김치를 운전해보는 이 영광을 또, 그지? 야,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오랜만에 이 stick shift를 몰아보는데 너무 좋아. 이거 어떡하지?
근데 형, 제 생각에 차도 차지만 그냥 스틱을 운전하는 재미가 <laughs>
그지, 그지, 그지. 오랜만에 스틱을 타니까 요즘은 스틱을 몰 일이 없어.
그럴 거 없어요, 형.
오, 진짜 말한 대로 4000 RPM 딱 넘어갔을 때 이렇게 뒤에서 막 밀어주면서 막 소리 빠방 하는 게, 오! 오! 야, 이런, 오!
수동 미션.
Wow, wow.
입이 걸렸어, 걸렸어. 와.
Yes, let's go.
가자. <laughs> 와, 오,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았어. 오, 소리 봐. 우, 우, 우. <laughs> 아, 너무 좋다. 아, 지금 타이거 동생의 또 새 차예요. 이거 2022년 Plaid인데 그 X에서도 가장 정말 강력한 모델이죠. 와,
근데 나 에어컨이야 뭐가 안 돼.
그래 또? <laughs> 이 X 모델은 이게 또 이게 멋있죠. 이 문이 이 gullwing처럼 이렇게 열리는 게 이게 또 압권입니다. 이게. 이야. 근데 왠지 이 테슬라는 이렇게 잘못 만지면 망가질 것 같아. <laughs> 야, 모델 X라고 여기 딱 이렇게 찍혀 있네. 근데 진짜 밖에서 보면 regular 모델인지 Plaid인지 그냥 알 수 있는 거는 뭐야? 그냥 이 마크 하나야?
그거 하나야.
이게 25,000불, 3만 불 차이 나는 거야.
그런 거 같아요. 그 마크야.
이게 한 3만 불짜리. <laughs> 그러니까 이 안에도 정말 심플하네. 아, 근데 이거는 좀 실용적이진 않을 것 같은데 멋있다.
아니.
아, 편해?
불편해.
불편하지?
손 올려놓을 데가 없어.
그렇지. 여기 손을 올려놓을 수가 없네. <laughs> 여기 다 유리인데. <laughs>
오, 이게 이렇게 생겼구나.
요거 딱 가려주네.
뜨겁네. 근데 이게 뜨겁긴 하다.
뜨거워?
장난이 대박.
어우, 뜨겁네.
오, 뜨거워. 오, 뜨거워.
어우, 뜨겁네.
세워줄까?
가자.
지금도 에어컨 되네? 왜 이래, 이 차?
됐다 안 됐다 해?
지금 됐다 안 됐다.
자, 이거 지금 너 얼마, 지금 산지 얼마 안 되잖아. 그지? 나온 지 얼마 안 되지?
아, 근데 에어컨 자꾸 문제 있었어.
운전하는 건 네가 지금 이게 Y도 있잖아.
예.
운전하는 건 어때? 테슬라 Y에 비해서.
나 핸들 불편해서 싫어, 이 차.
아, 핸들이 여기가 없으니까 손을 못 올려놓는구나.
예. 이러고 운전해야 되는데 이 좀 애매해.
<laughs> 그러네.
<laughs> 수갑 찬 것 같아. 확실히 이게 값어치는 못해.
아, 15만 불, 16만 불의 값어치는
근데 운전하기는 Y가 더 편해.
근데 그럼 얘의 장점은 뭐야?
그냥 뒤에 문 올라가고 빠르다는 거.
뒤에 문, 그치, 쟤는 간지가 나지, 그치?
그거는 아, 그 뭐 쇼 하더라 형. 뭐 누르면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혼자 쇼하는 거 그런 거 있어.
빠른 거는 예술이 아니야 이거.
아, 형 진짜 내가 여기서는 밟지도 못해 지금.
그치? 야, 이게 2.5초 밑으로 나오더라고. 어느 곳에서는 뭐 2.23초 얘기하는 데도 있고.
맞아. 다음에 내가 여기서 가볼게.
오케이.
오, shit!
오, 씨!
와!
오!
와!
오! 뭐야? 오!
오!
야, 나 지금 밟아볼게 하고 여기에 부닥쳤어.
뒤에 그냥 턱 머리, 엉덩이, 몸이 다 뒤로 막 밀리는데. 야,
와, 장난 아니다. 얘 진짜 Y랑 다르네.
그 로켓 정말 이렇게 타고 쫙 올라가는 그 느낌으로 와 막 이러는데 <laughs>
그러니까 내가 아까 초를 재니까 4초 이상을 땡겨서 가더라고.
와, 근데 오히려 제로에서 80이 그냥 한순간에 가버리니까 90 딱 넘어간 순간 좀 무섭더라고.
야, 얘는 이거는 진짜 와, 이건 뭐.
그냥 진짜 좋은 거는 얘는 그나마 이게 있다는 거, 요 앞에 화면이. Y는 없고.
아, Y는 없지.
예. 그러니까 그 돈 들이면은 Y도 이거 하나 정도 만들어줘도 되거든.
그렇다고 Y가 싼 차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형.
너도 이 핸들 이렇게 하다가 놓쳐본 적 있니?
아, 많아요. 나 오늘 오면서도 그랬어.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여기 이게 없으니까 view가 좋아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며.
아, 진짜?
근데 steering wheel에서 막 traction이니 뭐 turn signal 다 조절하니까 그건 좋지 않아?
응.
그건 좀 적응해야 되는데 anyway 이거 핸들 돌릴 때 굉장히 안 좋아.
맞아. 맞아.
찍으면서 이렇게 돌리는데 툭툭 손이 이렇게 툭툭 써.
그치, 그치. <laughs> 맞아. 익숙하지 않으면 불편해. 응.
뭐 이 차는 뭐 여기저기 카메라가 뭐 막 수도 없이 달려 있어요. 어서 와. 와, 조심히 가고.
아, 형, 아, 예.
오케이.
예.
야, 너무 고마웠어.
아유. 아, 아니요, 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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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가자.
야, 우상아, 조심해 가.
들어가. 오케이, 가자.
존나 빠르게.
왜 이렇게 바쁘게?
<laughs> 들어가.
가세요.
연락하자.
오케이, 가자. 가. 가자. 짐 다 챙긴 거지?
챙겼어.
오케이.
핸드폰 막 이러시.
<laughs> 이 타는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가기 전에 그 델타 라운지에 들려서 같이 저녁만 잠깐 먹고 가려고요. 그래서 델타 라운지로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제 각자 길로 가봅시다. 조심히 가고.
우리는 같이 내려가요.
우린 같이 내려가자.
한번 더 해.
<laughs> 오케이.
다음에 봐.
오케이.
야, 조심해 가고. 연락해 도착하면.
오케이. 가자.
아쉬워요.
형. <laughs> 아니.
형 걸로 올릴래.
아니야, 형. 여기 봐봐. 캡틴 루이에 오니까 좋아? 알았어. 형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내가
이거 먹는 필터인가? 뭔가 필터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울고 있어요?
울고 있는 필터야?
캡틴 루이 졸라 맛있어서 막 슬퍼, 씨.
너무 맛있어.
왜 안 바뀌는데? <laughs> 나 왜 안 바뀌어?
아, 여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좋아.
맛있다고 우는 거 아니야?
아, 죽겠어.